아, 피곤하다. 아, 전화 왔네. 네, 여보세요? 네네. 아, 그, 아, 네네, 그, 지난달에, 아, 예, 그, 두 분 오셔가지고 상담 받으셨다. 네네네네네. 아, 예. 잘 지내셨어요? 네네네. 아, 네. 저야 뭐 똑같죠. 뭐, 매장에서 <laughs> 일하고, 잠깐은 그래도 앉았어요. 일 끝나고. 네. 어떤 일로 전화를 주시고, 네. 아, 지난달에 상담하고, 네, 네, 그때, 그렇죠. 그렇게 얘기하고 나서, 네. 아, 잘 안 된다고요? 남편, 아, 그때도, 처음에 사연 주실 때도 남편분이, 아, 참, 내 맘 같지 않다고 얘기하셨는데, 그죠? 네. 네. 아, 예, 혹시 그 옆에 잠깐 계세요, 오늘? 네. 통화 잠깐 좀 해볼 수 있을까요, 남편분하고? 네네네. 네. 아, 네. 자, 잠깐 바꿔주세요. 네. 아, 네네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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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네. 네네네. 아, 예, 예. 별일 없습니다. 잘 지내셨고요. 네. 아, 네. 아니, 그, 그때 우리 <laughs> 왜 한 달 전에 얘기했, 예, 했을 때는 잘 뭔가 이렇게 될 것 같았는데, 힘들었어도. 네네. 잘 안 되던가요? 네. 아, 바쁘시고 하셔가지고. 네. 근데 그, 그때도 우리가 그 얘기했던 것 중에 지금 처음에 그, 와, 그러니까 와이프분이 전화를, 그러니까 처음에 상담 신청했을 때 참 그 열심히 하려 하는데 잘 안 된다. 지금 사는 게 힘들고 지금 안 그래도 와이프분이 마트 알바 하시잖아요. 네. 근데 지금 그, 네, 그렇죠. 네. 남편분은 네, 지금 중소기업 일하시는데 퇴사를 원하신다고 안 그래도 지난번에 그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얘기를 쭉 했었는데 우리가 그렇죠. 그때도 우리가 좀 얘기했던 부분인데 그 그때도 계획이 있잖아요. 그 그러니까 회사를 나오기 전에 아, 좀 오늘 좀 제가 하, 얘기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그 좀 죄송한데 얘기를 좀 할게요. 제가 그때 우리 회사 나올 때 그 계획이 그러니까 특별하게 우리가 그렇죠. 저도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회사 나오기 전에 십삼 년 동안 회사 다니다가 이 매장을 그러니까 제 와이프랑 하려는 이 매장을 그 일 년 정도 제가 준비하고 나왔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회사를 병행하면서 이게 이 자영업이라든지 이 관련돼서 반찬이나 이유식 업종을 제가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퇴사를 그러니까 해도 될까 말까인데 지금 남편분이 계획도 없으시다 그랬고 일이 그냥 단순하게 힘들다는 걸로. 그렇다고 그때 여쭤본 게 자격증을 뭐 가지고 있는 게 있냐, 뭐 아니면 뭐 특별하게 해야 될 하고 싶은 게 뭐냐, 자영업이냐, 뭐 뭐냐, 아니 특기나 취미나 뭐 정말 본인이 하고 싶은 게 뭐냐 했을 때 그렇죠. 아니 그때도 얘기하신 것 중에서 지금 당장 뭐 그런 게 없고 본인 자격증도 없고 자영업을 또 해야 되는지 아니면 뭔가 또 사업을 준비를 해야 될 것인지 아니면 뭐 특별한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는 것이 없었단 말이죠, 그때도. 그래가지고 그때 얘기했던 게 지금 와이프분이 처음에 상담 주실 때 안 그래도 그 그러니까 일단은 맞벌이잖아요. 그거 마트에서 알바를 하시든 뭐 남편분이 지금 중소기업 일을 하시든 간에 그러니까 혼자 지금 남편분이 회사를 나오시게 되면 특별하게 그 벌이 수단이 어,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니 그 마, 마트 알바 해가지고 뭐 얼마나 벌겠어요. 그때 알바인데 그것도 정직원도 아니고. 근데도 와이프분은 그때 메일 주실 때는 그 본인은 지금 그 열심히 해가지고 남편분하고 좀 으쌰으쌰 해가지고 지금 그 돈 모아서 내 집 마련도 하시고 또 투자 쪽도 하시고 본인 계획을 또 들어보니까 그 유튜브도 좀 하고 싶다 하시고 또 공부, 아니 그러니까 공부도 그때 그 유-, 투자 공부, 부동산 공부 그 처음에 초보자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게 유튜브도 좋고 뭐 책 보는 것도 좋고, 그러니까 물론 그 베이스에 깔아야 되는데 저는 유료 강의를 그러니까 돈을 좀 들고 그 실제 내 시간과 돈을 좀 들여가지고 했, 했으면 좋겠다. 근데 그 와이프분이 저한테 얘기하신 게, 아, 그, 그 강의비가 그러니까 그 없어가지고 그것도 눈치 보인다 남편한테. 아니 그렇게까지 얘기를 했, 했잖아요. 그때 오셔가지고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둘이. 아, 그러니까 그 와이프분이 아둥바둥 살라고 지금, 에? 좀 그런 게 그때도 얘기했지만 안쓰럽고 불쌍하잖아요. 왜? 아니, 그러니까 불쌍하다는 의미가 좀 그렇지만 내, 내 아내가 저렇게 아둥바둥 노력하려고 그러고, 에? 아니 뭐 와이프분이 막 과소비를 한다거나 막 명품을 산다거나 돈을 펑펑 쓴다거나 막 그런 스타일도 아니고 어떻게 해서든 간에 지금 이 이런 어려운 환경을 극복해보고자 지금 해보자, 으쌰으쌰 해보자 해가지고 본인이 지금 저한테 사연을 신청해가지고 남편분 같이 왔었잖아요. 근데, 근데도 그때도 얘기했을 때도 집에 어, 퇴근하면 아무것도 안 도와주시고 음식물 쓰레기도 안 하고 뭐 애들 씻기거나 뭐 육아 이런 것도 전혀 안 하시고 그러면서도 한 번씩 친구들하고 스크린 골프 치러 가신다 그러고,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그 돈 없어가지고 아내, 아니 밀어주지는 못할 망정 돈 없어가지고 그 강의 듣는 것도 부담스럽다는 사람한테 그게 할 말은 아니다 말이죠. 아니 언제까지 평생 그 남의 집살이 하실 거예요. 아, 전세 그 탈출을 하셔가지고 내 집 마련하고 둘이 말씀드렸잖아. 같이, 같이 으쌰으쌰 해도 지금 성공할까 말까인데 그 자녀분들이 뭘 보고 배우겠어요. 제가 아니 그 이런 말을 참 주제넘게 저도 들은 건 좀 죄송하지만 지난번에 한 달 전에 얘기했을 때도 그렇게 한번 해보자 했었는데도 잘 똑, 똑같다니까 얼마나 와이프가 답답하니까 전화까지 주셨겠어요, 저한테. 예.
아, 이게 뭐 사람이 뭐 고쳐 쓰는 게 아니다, 뭐 안 변한다, 뭐, 뭐 그렇게 생각하라는 얘기예요. 저, 제가. 아니, 그때 우리가 변하기로 노력도 하고 약속도 하고, 근데 다시 왜 그 다시 돌아갔냐는 거죠. 다시 제자리로. 에? 아니 본인이 잘 모르고 잘 뭐 투자 관련돼서 좀 부정적이고 이렇게 하면, 아니 그러니까 좀 집안일 좀 도와주고 와이프분이 공부할 수 있게끔 좀 내조 외조를 같이, 아니 그리고 와이프분이 그것도 일을 하시잖아요. 혼자 뭐 집에 있는 것도 아니고 애들도 케어해야 되고 둘이 같이 맞벌이인데 혼자 하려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예. 최소한의 이 처자식도 계신데 가장으로서 책임의식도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아, 지난번에 둘이 분 그 오셔가지고 그 와이프가 옆에서 울었던 거 기억 안 나세요? 저는 기억하는데. 얼마나 그 속상했으면 여기 저 처음 보는 사람 앞에 와서 막 울었겠어요. 이렇게. 좀 바뀌면 안 될까? 쓴 이야기 뭐 몸에 좋다 이런 얘기 있잖아요. 아니, 뭐 아까도 제가 주제 넘게 자꾸 뭐 이런 얘기를 한다 해가지고 뭐 제가 뭐 그 두 분 그 인생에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자체가 어불성설이고 뭐 좀 그럴 수도 있는데, 하여튼 진짜 가, 그때 오셔가지고 좀 본인도 바뀌고 싶다 하셔가지고 그때도 제가 그렇게 이렇게까지 제가 충격적으로 말씀, 그러니까 충격요법으로 말씀드린 게 좀 살살 말씀드렸는데 오늘 좀 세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같이 좀 하세요. 아, 아니 그 와이프분이 얼마나 기특하고 이쁘, 이쁜가요? 예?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예? 돈 막 쓰는 사람도 아니고 어떻게든 한 푼 두 푼 모아가지고 공부해가지고 이걸 시드머니 모아가지고 어떻게 차곡차곡 그 첫 단계잖아. 첫 단계 베이스. 그거를 둘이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둘이 지금 같이 해도 될까 말까인데 성공할까 말까인데 지금 뭐 어떻게 해서든 회사 나오실라 하고 계획은 없다 그러고 자격증 같은 것도 없고 나와가지고, 아니 저보다 나이도 두 살인가 그때 많다 하셨잖아요. 아 제가 지금 뭐, 뭐 농담반으로 말씀드리는데 만약에 내 여동생이 남편이었다 만약에, 그럼 제가 이렇게까지 곱게 곱게 얘기했을까요? 아니 그 본인 동생, 여동생이라고 생각해보세요. 본인 여동생이 지금 현재 이 상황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이 상황. 본인 여동생 남편이 지금 본인하고 이렇게 지금 한다고 생각해 보시라니까. 열 안 바뀌었어요? 아, 요거를 한바탕 해도 지금 솔직히 뭐 시원찮을 어, 그럴 상황인데. 그러니까요. 아니 뭐 제가 기분 나빠 해드리는 게 의도는 전혀 없고, 저 뭐 그렇게 했다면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자격도 안 되지만 좀 변할 의지가 있다 하셔가지고 그때 두 분 오셨는데 힘드시게 그 시간 내셔 오셨는데, 에? 똑같다 그래가지고 좀 한 달 만에 또 전화 오셔가지고 와이프분이 또 막 속상해가지고 전화하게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제가 전화 좀 바꿔달라 그랬어요. 아, 쉽지 않, 쉽지 않, 않죠. 누가 쉽다 그랬어요, 제가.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데 계획을 일단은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니까 회사를 나오기 전에 내가 도대체 이걸 그만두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계획을 잡고 와이프분하고 좀 진솔하게 대화도 좀 많이 하시고, 예, 아니 뭐 가장이잖아요. 뭐 어쩔 수 없어요. 뭐 처자식 있는데 책임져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제발 와이프분 한 번이라도 생각 좀 해보시고 지금 친구들하고 나가셔서 스크린 칠 때 아니에요 지금.
아유, 그러니까, 예. 아시는 분이 자꾸 이런 소리 하시면, 아이고, 와이프분한테 잘하시지, 저한테 잘하겠다 얘기하지 마시고, 예. 예. 아, 일단 해, 고민을 좀 해보셔요. 좀 회사를 당장 나온다 해가지고 해결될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뭔가 준비를 하고 나와도 될 똥 말똥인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무작정 나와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한번 좀 생각해보시고 고민도 좀 해보시고 친구들 만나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좀 고민 혼자 좀 생각도 하시고 와이프랑 얘기 좀 하시고 어떻게 할 것인가. 지금 우리가 힘드시면 혼자라도 정 안 되겠으면 저, 난, 저한테 연락 따로 주세요. 예. 그때 소주라도 한 잔 제가 사드릴 테니까 걱정, 예, 예. 그러니까 제발, 제발 좀, 제발 같이 좀 하세요. 제발, 제발 부탁 좀 드릴게요, 형님. 제발. 예. 도와주세요. 제발. 와이프분 좀 도와주세요. 제발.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예, 조, 조심 들어가시고. 하여튼간에 뭐 기-, 기분 나쁘게 해드릴 의도는 없으니까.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제발 좀 화이팅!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쉽지 않다.